안녕하세요, 박승재 프로입니다. 오늘 주제는 드라이버, 아이언 스윙, 임팩트가 더 찰지게 나올 수 있는 방법, 즉 임팩트 잘 나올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드라이버나 아이언 스윙을 하게 되면 백스윙 때 아주 아주 편안하게 팔꿈치가 아주 편안하게 벌어지는 경향이 있어요. 이런 경우에 다운스윙 때 클럽 헤드가 크로스오버 되거나 왼쪽 팔꿈치가 bending 되면서 샤프트가 이렇게 뒤로 빠지는 경향도 있어요. 이럴 경우 팔스윙이 강해지면서 몸통 턴은 안 하게 돼요. 지금처럼 팔스윙만 계속 하시잖아요. 그러면 열 개 중에서 어쩌다가 한 방 잘 맞는 스윙이 나올 수는 있는데, 어쩌다가 팔 이렇게 어쩌다가 팔스윙만 하면 한 방 정도 잘 맞는 스윙이 나오지만 어, 지속성이나 재현성은 없어요. 드라이버 스윙이나 아이언 스윙이나 팔과 바디가 같이 들어가려면 예, 오른쪽 팔꿈치와 그리고 오른쪽 전거근 그리고 내복사근, 다운스윙 때의 전거근, 내복사근의 활용이 굉장히 중요해요. 그래야만 팔꿈치와 전거근이 지면 아래로 내려가면서 body turn이 작용할 수가 있어요. 다운스윙 때 요 왼쪽 전거근과 횡격막 쪽이 중요하듯 다운스윙 때 오른쪽 전거근과 오른 팔꿈치가 같이 작용을 해주셔야만 오른팔 스윙으로 임팩트를 오른쪽 리듬으로 스윙을 맞춰서 해주신다면 분명 드라이버와 우드 클럽도 임팩트 순간에 좋은 압력이 들어갈 수가 있을 거예요. 임팩트 순간에 좋은 압력이 빵 하고 이렇게 충분히 가능하실 거예요. 특히나 공기압이 무거워지는 가을철에서 라운드 때 한번 드라이버 스윙과 우드 그리고 아이언 스윙도 잘 활용해 보실게요. 오늘 주제는 드라이버, 아이언, 우드 임팩트 순간에 더 찰지게 잘 맞는 방법에 대해서 한번 알아봤습니다. 잘 모르시거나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아래 댓글이나 전화 문자로 편히 말씀 주세요. 박승재 프로였습니다.